자, 여러분, 최근이죠. 맨유가 글레이저 가문의 늪에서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랫클리프 경이 구단의 지분 25%를 인수를 하고 나면서 맨유의 스포츠 경영권도 같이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 소식 온빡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유가 이네오스 그룹을 이끌고 있는 랫클리프 경에게 구단을 인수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과 정리하면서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매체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네오스 그룹의 결정이 아니라면 텐하흐 감독의 미래를 결정할 수 없었다. 이네오스 그룹은 올 시즌 경기력과 문제점을 총괄적으로 평가한 후에 다음 시즌에도 함께 할 수 있을지 결정하려고 한다라는 이런 summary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바로 이네오스 그룹의 랫클리프가 텐하흐 감독을 향해서 인수하고 나서 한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랫클리프 구단주가 소유하고 있는 이네오스 그룹은 어느 그룹일까요? 살펴보죠. 이 이네오스 그룹 같은 경우는 세계 8위 규모의 석유 회사입니다. 석유 회사고 축구팀도 여러 팀 보유하고 있습니다. 니스, 로잔 FC, 그 다음에 클루브라는 팀이 있고요. 이런 여러 세계 각지에서 축구팀을 소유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럭비, 뉴질랜드에서 있는 럭비팀, 그리고 이 포르세 메르세데스 벤츠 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8위의 어마무시한 석유회사를 가지고 있는 랫클리프가 맨유의 지분을 인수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완벽하게 인수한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완벽하게 인수한 건 아니고 구단의 지분 약 25%, 단 스포츠 운영권을 글레이저 가문으로부터 완벽하게 인수를 받았습니다. 계약서상의 내용에 따르면요. 완벽하게 인수를 받았습니다. 이로써 글레이저 가문은 맨유 지분 약 49%가량을 소유하게 됐습니다. 이게 지분이 클래스 A와 클래스 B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그건 복잡하니까 다음에 다루도록 하고요. 글레이저 가문이 맨유로서 맨유에게 나오는 수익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부분에서는 랫클리프의 이네오스 그룹이 100% 통제, 관리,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맨유를 인수하게 된, 스포츠 경영권을 완벽하게 가져오게 된 랫클리프가 무엇을 하냐? 첫 번째 최우선 과제는 바로 올드 트래포드 리모델링이 된다고 합니다.
구단의 증축이라든지 리모델링에 먼저 돈이 쓰여지고 투자될 계획이라 현재 맨유의 주주들 있잖아요. 이 주주들에게는 최소한 3년, 한 6년가량 배당금이 지급이 안 될 예정입니다. 이 뜻은 글레이저 가문, 지금 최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글레이저 가문에게도 돈이 갈 리가 없다는 거죠. 이 부분을 명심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랫클리프 경은 이제 이와 동시에 이 올드 트래포드의 리모델링 증축에 관해서 한화로 약 3,900억에서 한 4,000억 정도를 추가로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랫클리프의 이네오스 그룹이 이 맨유의 구장 리모델링 증축에 진심이었다. 최근에 화장실 문제도 좀 심했잖아요. 여러분들 올라오는 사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만큼 생각을 하고 있고, 랫클리프는 지금은 이제 4분의 1가량과 스포츠 경영권을 완전히 받는 식으로 일부 인수를 했습니다만은 앞으로 랫클리프의 이네오스 그룹은 맨유를 완전히 인수하는 방향도 생각 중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8개월, 그러니까 1년 6개월 뒤에 이 글레이저 가문이 맨유를 일부 인수한 랫클리프의 이네오스 그룹과 완전 매각 협상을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계약 조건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좀 기대하고 지켜볼 만도 할 것 같습니다. 이네오스 그룹은 아까 summary에 말씀드렸지만 텐하흐 감독을 지금 당장 경질을 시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즌이 이미 진행이 상당 부분 되었기 때문에 올 시즌이 종료되는 대로 2023, 2024 시즌이 종료가 되는 대로 이네오스 그룹은 텐하흐의 감독 경질 여부를 평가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짤막하게 핵심만 전해드렸는데, 이네오스 그룹이 기억해 두실 거예요. 이네오스 그룹이 25%의 구단 소유권과 그리고 완벽한 온전한 스포츠 경영권, 맨유에 있는 스포츠 경영권을 온전하게 글레이저 가문으로부터 인수받았다라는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맨유가 랫클리프의 이네오스 그룹이 일부 구단 인수를 하면서 완료가 됐는데 이 부분 여러분들과 완벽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 바로 클린스만 영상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